늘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여러분의 상상력을 이제 비약해서 이제 이걸 좀 바라볼 필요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지금 원래 인문학 수업 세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그림책이 <clears throat> 백희나의 연희와 버들도령이었어요. <clears throat> 연희가 사는 현실, 나이 많은 아줌마가 있었죠. 그 현실에서 이제 벗어나는 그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 누구를 만나게 되죠. 버들도령을 만나게 되고 <clears throat> 버들도령이 사는 세계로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연희가 사는 현실 세계와는 너무나 다른 그런 곳이었죠. 그리고 뭐 나중에 그 나이 든 여자가 그 도령이 사는 세계를 다 불태우니까 <clears throat> 연희는 버들도령과 함께 막 하늘로 올라갔다, 뭐 이런 이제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굳이 이제 우리가 주목해 보자면 결국은 연희에게 있는 현실을 <clears throat> 넘어서서 종교적으로 좀 표현하면 구원에 이르는 길, 뭐 종교를 탈색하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행복에 이르는 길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러려면 이제 도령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도령과 함께 사는 사회, 거기서는 이제 동굴 안 세계였고, 그 동굴 안 세계가 불타고 나서는 뭐 하늘로 올라가서 행복하게 잘 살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결국 이게 두 가지 관점을 이야기하는 거죠. 나를 다른 세계로 옮겨줄 누군가가 필요하다. 그리고 함께 살 다른 세계가 필요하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이걸 이제 그 성경적으로 이야기하면 <clears throat> 그 예수 시대 이전의 유태인들의 성경, 구약 성경이라고 한다고 했죠. 이 구약 성경의 기준에서 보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늘 강대국에 시달리고 이러니까 환경에 시달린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가 이스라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게 있어요. 그 약속한 것이 뭐였는가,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씨였고 하나는 땅이었죠. <clears throat> 씨는 이제 요즘 말하면 후손이 후손. 쪽수를 많게 하겠다 이거예요. 옛날 이제 부족국가 시대를 생각해 보면, 씨족 부족국가 시대를 생각해 보면 금방 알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coughs> 이제 씨족의 수, 부족의 수가 많아야 다른 씨족 부족과 전쟁에서 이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해서 이삭, 야곱을 거치면서 이제 이 씨족이 부족이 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쪽수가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아브라함에게 이제 아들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고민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이스라엘의 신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이 씨를 많게 하겠다. 바다의 모래알처럼 그렇게 많게 하겠다는 것 하나 하고, 그리고 그 많은 후손들이 함께 살 땅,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성경에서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데 제가 지난주에도 팔레스타인 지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clears throat> 구약성경에서는 이 씨와 땅을 이제 약속한 거죠. 그러니까 물리적인 이제 그 희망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그 강대국의 이렇게 침략과 약탈 사이에서 이제 가지게 된 소망이 뭔가 하면, 자기들도 이제 힘이 세지고 수가 많아져서 그 나라를 이루고 함께 살 그 지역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씨와 땅을 약속했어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이스라엘 지금 유태인들의 전통적 희망이죠. 지금도 유태인들은 그걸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중간에 한 몇천 년 동안 기다리다가 인내심이 좀 부족한 사람들이 있었겠죠. 내가 볼 때 그게 이제 농담 삼아 이야기해서 인내심이 부족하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예수의 제자들이에요. 예수의 제자들은 같은 유태인이고 그렇게 이제 어릴 때부터 성경을 배우고 했는데 그놈의 씨와 땅, 강력한 국가 이런 게 자기들 앞에 안 나타나는 거라. 그리고 늘 강대국의 침략을 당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예수를 만난 거예요. 절망적일 때. <clears throat> 예수를 만나서 예수와 함께 살다 보니까 이 관점의 혁명적 전환이 일어난 거예요. 그 후손이 많아지고 가나안 땅을 자기들에게 주겠다고 하는 그 여호와의 약속이 <clears throat> 예수를 만나면서 이제 대체된 거죠. 그 씨라고 하는 것이 그냥 쪽수 많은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을 말하는구나, 어떤 인격을 말하는구나. 예수와 함께 살면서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아, 예수 같은 이런 사람에게서 나오는 <clears throat> 어떤 마음, 이게 필요하고, 또 이걸 이제 제자들은 생명이라고 표현했죠. 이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사는 사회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그래서 신약 성경을 딱 두 단어로 줄이면 그리스도와 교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스도는 <clears throat> 하나님 마음이 사람을 통해서 나타난 것, 현상, 이걸 보고 그리스도라고 하죠. 우리 교회 누군가 최철 형제인가가 누군가가 목사님한테 가서 옛날에 그리스도가 뭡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때 목사님 대답하신 말씀이 <clears throat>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제반 현상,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 생각을 따라서, 자기 옳고 그름을 따라서 살다가 그게 아니라 요즘 우리 교회 말로 유행하는 말로 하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십자가에 매달리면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사실을 인식하게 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옳고 그름이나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십자가 안에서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걸 발견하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신기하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사용하시게 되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현상, 변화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리스도라고 하죠. <coughs> 그리고 이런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사는 사회를 교회라고 불렀어요. 구약성경에서 씨와 땅이라고 했던 것들이 신약 예수와 예수의 제자들로 넘어오면 그리스도와 교회로 대치되는 거죠. 거기에 입각해서 이제 제가 인문학 수업에서 늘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뭔가 하면 결국은 나를 다른 세계로 옮겨줄 누군가가 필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지난 두 번째 시간에는 나무를 심은 사람을 다뤘어요. 제가 이렇게 그림책을 택하는 걸 잘 보시면 알 텐데 결국은 어떤 사람이거나 아니면 어떤 사회예요. 이 두 가지 테제, <clears throat> 그리스도와 교회라는 우리 인생이 이 현실의 각박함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이 불교적으로 이야기하면 차안의 세계에서 피안의 세계로 우리가 넘어가야 하는데 <clears throat> 그 과정에서 나를 그 세계로 옮겨줄 사람이 필요한 거죠. 내 범주에서는 이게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내가 해결할 수 있으면 뭐 고통스럽지도 않고 문제가 발생하지도 않고 이랬겠죠. 그래서 나를 다른 세계로 옮겨줄 누군가가 필요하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지난주에는 나무를 심은 사람, 장지오노가 쓴 세계적인 그림책, 거기 보면 엘제아르 부피에라는 노인이 나오잖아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수십 년 동안 그 황량한 들판에 온 정성을 다해서 이제 그 나무를 심어서 그 울창한 숲으로 회복되는 기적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clears throat> 내게도 그런 사람이 필요하구나. 희망이 사라지고 생명이 사라진 세계에서 살던 우리에게는 누군가 내 생명을 공급하고 나를 새로운 세계로 인도해줄 누군가가 필요하구나. <clears throat> 이걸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 보르카 같은 연약하고 갈 곳 없는 기러기가 결국 큐가든에서 안착하고 행복하게 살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큐가든이라는 사회, 이게 너무 감동적이라 가지고 또 책 마무리에서 여운을 남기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영국 런던에 있는 큐가든에 가보라는 거라. 가보면 보르카가 거기 살고 있을 거래. 나 진짜 가보고 싶더라니까. 근데 보르카는 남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그냥 표면적으로 이 그림책 읽는 분들은 아까 소개한 것처럼 장애인을 다룬 동화다, 뭐 장애인의 소외와 차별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런 물리적 장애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연약한 인생을 말하는 거죠. <clears throat> 보르카는 날 때부터 자기와 상관없이 깃털이 없대. 이 조류에게 깃털이 없다는 건 치명적이죠. 치명적. 보온도 안 되고 막 이러니까. 물론 이제 다른 형제들은 뭐 멀쩡하게 태어났다고 하지만, 근데 인생은 잘 살펴보면요, 어딘가 모르게 보르카를 닮았어. 물리적으로 뭐 팔다리가 불편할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내처럼 성격 장애를 가지고 있다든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점에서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살기 어려운 이런 연약한 나 자신을 상징하는 거죠. 그 보르카를 보면 제가 남처럼 보이지 않고 <clears throat> 꼭 내 이야기 같아서 제가 더 좋아하고 감정이입이 되고 이렇거든요. <clears throat> 아, 내가 보르카구나 이렇게 아는 사람은 복이 있죠. 나는 뭐 다 멀쩡하고 이러니까 난 보르카 아니고 뭐 철새처럼 이거 때가 되면 뭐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다가오면 추위를 피해서 남쪽으로 날아가는 철새잖아요, 기러기가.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이 그림책이 별로 감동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이상하게 우리가 살아보면 인생이라는 것이 그렇게 만만치 않고 녹록치 않아서 나도 모르는 연약함이 나를 감싸고 있죠. 더군다나 우리 같이 여기 있는 분들 대부분 그럴 텐데 어린 시절부터 이런저런 뭐 과정을 거치면서 그죠? 상처도 입고 뭐 트라우마도 생기고 뭐 이렇잖아요. 사실 모든 인생이 다 그런데 이제 특별히 이제 그걸 인식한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clears throat> 이상하게 그죠? 이런 연약한 내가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사회가 필요한 거죠. 물리적으로도 선진국이 왜 선진국인가 하면 이런 핸디캡을 가진 사람들이 오히려 존중받고 배려받는 사회, 이걸 보고 선진국이라고 해요. 제가 옛날에 오래됐는데 벌써 한 15년, 20년 전에 <clears throat> LA에 간 적이 있어. 그때 이제 내가 누가 봤더라, LA. 교회 어떤 형님을 모시고 이제 미국 미주 순회를 가게 된 거죠. 그때 목사님 대신해서 이제 교회 목사님 좋아하는 형제들 만나러 간 적이 있는데, 그때 LA에 갔다가 LA 교회 형제들이 <clears throat> 자기들 바쁘니까 낮에 우리 둘 맨날 또 먹고 살아야 하니까 데리고 다니면서 뭐 이렇게 관광시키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우리 둘을 어디 놀이공원 비슷한 데 떨자놓고 이제 자기들은 일하러 갔어. 거기가 어딘가 유니버설 스튜디오라는 곳인데, LA에 가면 그 왜 저 뭐야 저 플로리다 가면 저 디즈니랜드 있듯이 <clears throat> 테마파크 비슷한 거죠. 유니버설 스튜디오 알지? 영화 제작사야. 그러니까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자기들이 영화를 찍으면서 만들었던 세트를 그게 테마 공원화 해가지고 <clears throat> 거기 들어가 볼 수 있는데, 근데 그때 깜짝 놀랐잖아. 내 옛날에 어릴 때 보던 영화 중에 아주 감동적인 영화 중에 하나가 재난 영화 타워링이라고 있어.
음,
거대한 초현대식 빌딩에 불이 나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그 타워링이라는 영화에서 사용되던 그 세트가 건물이 빌딩이 그대로 있어. 거기 들어가 보니까 진짜 불 막 상황을 연출하는 거야. 막 불이 막 나. 그래가지고 막 건물이 무너지고 막 이래. 세트가. 우리 들어가 있으면서 우리 바로 앞에서 그 일이 벌어지니까 관람객들은 이렇게 안전 펜스를 치고 이렇게 구경하고 있고, 막 불이 나고 막 건물이 무너지고 이런다.
음,
그러다가 그 30분 다 보잖아. 끝나고 나면 다시 다 원위치 되는 거야, 자동으로.
음,
음,
그리고 다음 팀이 또 구경하러 오면 또 건물이 무너지고 불타고 막 신기하대. 그리고 어떤 호수로 갔는데 호수에 조스가 있어.
음,
조스 알지?
음,
조스를 제작할 때 찍었던 식인상어 호수에 조스가 막 돌아다닌다니까.
음, 음,
그런 것도 있고, 또 유니버설 스튜디오 그때 E.T. 있어. E.T. E.T.가 지구에 살다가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마지막 장면 있잖아. 와, 거기 그때 처음으로 뭐 4D 가상현실 체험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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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뭘 타고 있으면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리 저 수송랜드에도 이런 거 있던데, 4D를 타고 있으면 이제 뭘 쓰고 이렇게 본단 말이야. 그러면 화면이 실제로 내가 우주에 비행하고 있는 거야. ET가 돼가지고 자기가 또 어느 별로 가는데 막 온갖 행성들이 와서 막 바로 내 앞에서 막 내 우주선하고 부딪히려고 하고 얼마나 실감나게 벌벌 떨고 막 이랬단 말이야. 내가 지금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소개하려는 게 아니고 벌써 그때 20몇 년 전인데 그렇게 실감나게 제작해놨고, 근데 그때 깜짝 놀란 게 줄을 서서 유니버설 스튜디오 그 한 세트를 이제 구경하러 가는데 휠체어를 탄 장애인이 딱 오잖아? 그러면 제일 앞으로 가는 거야.
어,
음,
줄하고 상관없어.
어,
그렇게 미국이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배려하는 문화가 이미 너무 익숙해져 있는 거야.
선생님.
우리나라는 안 그렇잖아.
음,
그래서 이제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를 그때 이제 실감했다니까.
줄 안 서고 좋네.
아무리 늦게 와도 그 휠체어를 타고 있고 뭐 등록증 가지고 있으면 제일 앞에 가서 이렇게 프리 패스 하는 거야.
음, 음,
아, 그게 선진국이나 이렇게 알게 됐죠.
어제 내가.